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일단은 앞에 들어부터 분위기가 굉장히 좀 요상하다는, 아, 미안해요. 소, 솔직하게 표현할게요. 좀 족같다는 제보가 들어와가지고, 뭐 어쩔 수 없습니까? 인기 없는 것들이 받는 대접이고, 저는 그런 대접 받을 이유가 없는 것 같고, 아무튼 뭐 씨발 고맙다 야. 많이 지옥으로 가기 전 마지막으로 나를 선택한 이유는 뭐니? 존나 부담스럽거든 일단 지금. 내 입장에 나도 군대 갔다 와봐가지고 전날 부모랑 있지 왜 씨발 나한테 온 거야? 왜 왜 왜 이거 보는 거니? 여자친구 추천해서? 여자친구는 왜 저를 추천한 거예요? 입대 마지막 날에 이 시간에 씨발 대신이나 더 하지. 어, 맞잖아. 얘가 그걸 바라겠어요? 머리도 씨발 기도같이 하고 와가지고. 광주에서 오늘 왔어요. 어, 내 개그 때 콘서트 할 때 왜 안 보고 여기까지 왔어요?
여자친구가 데리고 왔어요.
여자친구 데리고 왔어요? 그때는 안 데리고 왔어요? 여, 여자친구도 광주?
그때는 하는지 몰랐어요.
하는지 몰랐어요?
놓쳤어요.
에?
놓쳤어요. 못 봐가지고.
놓쳤어요? 못 봐가지고 그 사이에 나를 알았구나.
네, 맞아요.
아, 그래요? 그럼 안지 얼마 안 됐네요?
아, 됐어요. 오래됐어요.
얼마나 됐는데요?
사 개월?
사 개월? 맞죠? 또 바로 뒤통수 치는 거 맞죠? 씨발 광주 전라도 새끼들. 뭐, 뭐라고? 경상도야? 씨발 키스하면서 피가 묻었겠지. 전라도 피가 존나 왔나 보네. 어?
공연 봤어요. 이들스에서 하시는 거.
이들세 하는 거 봤어?
앞자리에서.
원래 씨발 따박따박 이게 따지는 편이야? 이 경상도 애들은 존나 피곤하거든요. 봤어요. 그래서 앞자리에서 내 개인 콘서트 봤어요? 아, 그래? 아, 그래서 불렀구나. 남친 소환했구나. 남친 광주에 있고 지금 장거리예요? 아, 그래요? 장거리 장점 뭔데 왜 장거리예요? 모르겠어요? 장점이 없죠? 그러니까 이것도 얼마나 힘든데 씨발 어떻게 기다릴 거야? 못 기다리지. 저는 그냥 만날 수 있는 장거리인데 이거는 씨발 아예 감옥 비슷한 거니까. 그거 왜 보냐? 존나 흉물스럽게. 이게 경상도 사람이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죠, 맞죠, 맞네. 박수 존나 치네. 경상도, 전라도 여러분 지역 갈등 없어지지 않아요? 절대 없어지지 않아요. 씨발 도깨비 개새끼야. 유독 기록봉에 끄덕끄덕 거리시는데 종종 하시나 봐요? 한 적은 솔직하게 우리 절대로 경찰 신고하기 없기. 솔직히 태어나서 한 적 있어요? 우리끼리 우리끼리. 아, 솔직히 솔직히. 눈치 보네. 왜? 아, 여자친구는 있어요? 근데 여자친구한테 말해라 라고 이러는데 왜 그런 거예요? 병신 새끼인 거예요? 아니면 진짜 한 적이 있는 거예요? 없는데 그럼 여자친구한테 왜 말해봐라고 하는 거예요?
잘해봤을 것 같아요.
잘해봤을 것 같아요? 여자친구가 마약을? 어, 신박한 또라이가 많이 나오네.
어디, 어디 사람이에요? 서울 사람이에요? 아, 그럼 너는 마약 했겠다, 씨발. 머리 스타일을 저거를 마약 하는지 않은 이상 저걸 돈 주고 자를 수 없는 머리야. 좀 좋아하네요. 맞아, 맞아, 맞아. 머리 족같아. 두 분은 부부예요? 부부예요? 제가 봤을 때 오늘 오신 분들 제일 나이가 많을 것 같긴 한데 갑자기 여자 와이프 왜 때리려고 해요? 그만, 그만, 아, 아내분이죠? 아내분, 아내분 맞, 와이프 맞죠?
아, 와이프야.
왜 와이프 때리려고 한 거예요?
널 때리려 안겨.
날 때리려고 한겨? 씨발 전라도 말투 쓴다. 한겨 전라도 충청도 어디 그 사이인 것 같은데 저를 왜 때리려고 하는 거예요?
사랑이야. <laughs> 아니요.
에? 아니요 이러면서 왜 씨발 반말하는데 내가 내 나이가 사십인데 내가 씨발 만만해 뭐야! 형은 몇 년생이세요? 형은 몇 년생이세요?
너보다 딱 한 살 많어.
한, 한 살 많아? 아 그래요? 팔십오예요? 팔십오?
칠구요.
칠구요? 야 전라도 맞네. 뒤통수 바로 치네. 나이로 뒤통수 바로 치네. 진짜. 오늘 맞네. 누가 제 팬이에요? 어떻게 알고 왔어요? 누가 제 팬이에요?
삼 개월 전에 왔잖아.
아 에?
여기 똑같은 자리에. 삼 개월 전에 여기 있었잖아, 여기.
삼 개월 전에 여기 봤었어요? 그걸 내가 씨발 형 기억해야 돼요? 관객이 존나 많이 오는데 그때 왔었어요. 어, 또 왜 왔어요? 삼 개월 만에.
보고 싶어서.
내가 보고 싶어서?
아, 말고.
에?
전에 말게, 전에 그 누구지? 안경쓰네.
뭐라는 거야? 술 취해가지고. 뭐라? 뭐야? 고생 많으십니다, 형수님. 마 씨발 처먹지 말고 형 좀 봐라 보러 왔으면. 둘이 연애한 지 얼마 안 됐나 보다. 네. 맞죠? 얼마나 됐어요? 사 개월. 그래, 그래서 계속 손잡고 있고 기속만 하고 말할 때 여자친구 쳐다보고 그렇구나. 아, 그, 아, 아, 잡아도 돼요, 잡아도 돼요. 뭐 어때요? 사랑하는 연인인데. 내 말 한마디로 손 뺄 거면 씨발 헤어지지 왜 사귀는 거야? 그것도 존나 웃기잖아, 씨발. 손은 떼지 마, 얘 마약하, 마카 이거랑 뭐가 다른 거야? 초대해드리라고? 어디에 초대해? 아니, 혼자 쳐오지 말고 씨발로 막 박자를 좀 맞춰라. 어디에 초대해? 둘이 섹스할 때? 아, 초대, 초대나?
관전만 해야 돼? 참여해도 돼? 참여해야 돼? 어, 일단 여자친구 오케이 했거든요. 백 퍼센트 씨발 이 새끼들 마약합니다. 맨정신으로 씨발 이딴 대답 할 수가 없어. 오늘 몇 번째 데이트예요? 헷갈려요. 썸녀가 많아가지고. 일 번 몇 번 했고 이 번 몇 번 했고 삼 번 몇 번. 요즘 애들은 뭐 썸도 여러 번 탄다고 하더라고. 어, 동의하네. 맞네 맞네. 본인은 한 명이에요? 한 명이에요? 너는 몇 명이야? 솔직하게 말하자. 뭐 어때? 쟤 마약한 것도 말했는데. 한 명이야? 근데 왜 몇 번째 헷갈려? 많이 했나 보네? 몇 번 만났어요? 그래요? 오늘 약간 고백각 보고 있어요? 씨발 어른한테 이게 뭐 하는 새끼야? 어떻게 만났어요, 둘은? 소개팅? 지인이? 지인이 뭐? 같이 술자리하다 만났어요. 아 그래? 누가 제 팬인데요? 아 본인이 제 팬이에요? 아 그래요? 오늘은 좀 내 팬들이 좀 소극적인 사람들이 많이 왔나 보네. 좀 소심해요? 그렇진 않아요? 소심하지 않은데 이딴 쳐 반응하는 거는 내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근데 썸녀가 성남에서 그런 것도 아니라면서. 너가 잘못 아니다. 오늘 씨발 병신들이 많이 왔다. 멍청한 새끼, 마약하는 새끼, 대답 안 하는 새끼, 나이 존나 많은 새끼 해가지고 내 자지를 만지는 거야.
좋겠다.
누구야 누구?
저 아니에요.
아, 너 아니야. 너 아닌가. 누구야 누구 누구? 좋았겠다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자, 자, 자수하자. 좋았겠다 누구야? 너야? 야 나와봐 씨발 해줄게. 나와. 나와. 아니 씨발로만 나와봐. 좋아하냐 내가 해줄게. 나와봐 이 개새끼야. 야 이 씨발로만 대답하잖아 개새끼야. 나와. 무서워 씨발놈이. 둘이는 사귄 지 얼마 됐어요?
결혼했습니다.
결혼했어? 결혼했으면 씨발 끼어들어도 돼? 내가, 내가 너희 씨발 와이프랑 섹스하는데 문 열고 들어가서 좋았겠다 하면 좋겠어? 어? 그거랑 똑같은 거라고 병신 새끼야. 다 씨발 돈 사만 사천 내고 온 사람들한테. 금방 이 농담은 날릴게요. 뒷부분이 저 사람들 다 날라갔습니다 여러분. 이, 이 조크 안 하고 딴 조크 하겠습니다. 웃음 포인트가 날아갔어요. 저 병신 새끼 때문에. 차라리 씨발 마약이나 처하고 있지 그죠? 야, 내일 입대할 때 같이 데리고 가라. 어, 왜 데리고 왔어? 아, 정신교육 필요한 것 같습니다. 왜? 갑자기 좋았겠다 외치던데요. 여자친구는 뭘 더 좋아하세요? 섹스 좋아하세요? 이유는요? 갑자기 여자친구 빼고, 어, 빼고. 네가 나이 들면 저 형처럼 되는 거야. 포크 집어 던지고.
어, 갑자기 왜 때리는 거야? 백 퍼센트 헤어지겠네요. 동거예요? 아니면 결혼하신 거예요?
동거예요.
이야, 동거 재밌다. 동거 자, 얼마나 됐어요, 동거한 지? 좋아요, 동거하면?
네.
어떤 게 제일 좋아요?
하고 싶을 때마다 할 수 있어요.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어요? 어린가 보다.
스물여섯이에요.
아, 스물여섯? 존나 할 때네, 씨발. 마, 마, 너 많이 해? 너 스물여섯이니? 너 많이 해야 돼. 왼쪽 봐봐. 하고 싶어도 안 돼. 안 돼. 이게 뭐 그냥 눈만 봐도 벌떡벌떡 할 때인 거지. 안 해. 근데 사실 좀 아직 여자가 좀 손해라는 인식이 있잖아요. 동거를 하고 헤어지면. 혹시나 헤어지면, 안 헤어지면 제일 좋지만 그런 건 전혀 두렵지 않았나 봐요.
어, 내년에 결혼할 거라서.
네, 결혼할 거예요? 아, 다 예약했어요, 식장이랑?
아직이요.
아직이요? 그건 모르는 거지. 존나 결혼 불러오네. 결혼을 확신한 계기는 뭐예요?
고등학교 때부터 알던 사이인데 그때부터 좀 탐을 냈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사이인데, 아, 그때부터 탐을 냈어. 아, 진짜 보면서, 아, 씨발, 저 언젠가 내가 따먹는다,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이제 가졌으니까.
동거하면서 존나 먹어야지. 이런 식으로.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랬는데.
이제 가졌으니까 놓치면 안 되죠.
놓치면 안 돼요. 근데 그 전에 연애 해봤을 거 아니에요.
네.
그때 남자친구보다 지금 남자친구 제일 좋아요?
네.
근데 이 뒤에 더 좋은 남자가 올 수 있다는 생각 안 해봤어요?
아직은 없, 없어요.
안 해봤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무튼 꼭 결혼 결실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사회자 필요하지 않아요? 결혼하면은?
해주실 건가요?
아니요, 아까 우리 주연이 안 바빠가지고. 전 바빠요. 어, 물어보기만 할 거잖아요. 여기 어, 약쟁이. 어, 섹스 패티시 뭐예요? 솔직하게 말하면 돼요. 웃기려고 머리 안 굴려도 돼요. 스타킹? 스타킹 본인 얼굴에 쓰고 강도다 뭐 이런 거야? 아니면은 상대방이 써, 내가 써, 아니면 자지에 써. 어딘지 말을 해줘야지. 병신 새끼야. 어디 아래에? 너 아래에? 나 갑자기 갑자기 그야 그야 킹키부츠. 오늘 스타킹 누가 신어? 내가 신어. 랄랄랄랄랄라 이렇게 하는 거야. 오늘 강도 따라가요. 존나 웃기네 씨발. 어, 여자친구는 뭐예요, 패티시? 어? 지배 당하는 거? 어떤 식으로? 갑자기 있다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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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지마 멈춰! 어이 빨지마 씨발 아직 아니야 멈춰. 혀 집어넣어. 이런 식으로 지배 당하는 거 알고 있었어요? 아 진짜로? 그럼 이제 스타킹으로 존나 묶어가지고 어이 뛰어가봐 다시 다시 재밌게 섹스하겠네. 좋네 열려있어서. 그래서 너의 섹스 패티시는 뭔데? 성남. 말 잘 듣는 거? 말 잘 듣는 거 좋아해? 야 그러면 너랑 둘이 만나면 좀 상극이겠네.
날 빨리 지배해줘. 저도 말 잘 듣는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 빨리 명령해주세요. 날 지배해줘. 명령해줘. 존나 웃기다. 썸녀 뭔데요, 패티시? 맞는 거? 어? 그러면 너 말 잘 듣는다며? 상대방이 말 잘 듣는 거? 너의 말 잘 듣는 거? 아, 아, 오, 씨발, 대화가 세 번, 네 번 안 됐다, 그지? 말. 아, 너의 말을 잘 듣는 거 좋아한다, 상대방이. 근데 얘 맞는 거 좋아한다는데? 그럼 어떻게 할까요? 네 말 잘 들으니까, 오빠 저 맞는 거 좋아해요. 너 스스로 네가 때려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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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족한데요. 그래 해줄 수 없어. 존나 웃기다. 여기다 나올까요? 여기 다 부부예요, 커플이에요. 뭐야, 관계가 존나 웃기다. 이거 다 홍, 홍대에서, 에?
부부고 커플이에요. 커- 부부고 커플이에요.
여기 부부 커플이에요. 누가 친구인데요?
저랑 여자친구.
남자, 여자분들 친하세요? 잘 몰라요? 뭐, 자주 보는 사이는 아닌 거네. 그 뒤에도 볼, 볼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친해져야겠네. 아내분 섹스 패티시 뭔데요?
동요리.
에? 통유리? 통유리 안에서 하는 거예요? 에? 창밖 보면서? <laughs> 아하하! 일본 야동 존나 많나 봐. 으, 으, 베란다에서 어디 살아요? 맨날 보고 있게 망원경으로. 어디 사느냐? 남편 해줄 의향이 있어요. 다 좋아한다 했잖아요, 통유리.
아, 그래서 이사 갔어요.
이제 갔어요? 통유리 있는 곳으로? 아, 진짜요? 시간 언제 뺄까? 내가 결혼 사이를 못 봐도 그건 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돈 안 받고 갈게, 씨발. 여기 뭔데요?
아이, 그랬어.
바? 오토바이에서? 오토바이에서 하는 거예요? 오토바이 달릴 때 아니면 멈춰있을 때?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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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내 마음에 시동도 걸어줘요 오빠 이런 거야? 어. 오토바이, 자동차 아니고 오토바이 위에서? 어, 그래요? 아, 존나 웃기다. 이제 가면 이 남자들은 어차피 얘기 안 했는데 이제 지나갈 때마다 어떤 사람은 어 천연 통유리 하면서 전혀 씨발 바이크 하면서 막 오토바이 소리만 들어도 심장이 쿵쾅거리겠네. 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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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랑. 바이크 어떻게 하다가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저번에 얘기하다가 드라이브인 무이테를 갔는데 오토바이가 두 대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얘기하다가 어 드라이브 모니터 갔는데 오토바이 뒤에 들어가. 어 할래요.
그래서 할래 그랬는데 씨씨티비 있다고 안 된다 그래서 네, 그래서
씨씨티비 있는 데서 안다 그래서 그건 안 하는 게 맞지 않아요? 아니 그건 안 하는 게 맞지. 씨씨티비 있으면 어 상관없어요. 전 국민한테 유출, 유출돼도?
아니 그래서 가리, 가리고 하자 그랬는데 안 된다.
가리고 하자. 이건 씨발 하면 내 남편이 남자친구 안 된대? 이건 씨발 네가 병신이구나. 저게 현명하네. 좆대지.